이런 홀의 상태를 재연마에서 어떻게 변하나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에브리바디 꾹꾹.
좋다.
좋다. 지금 몇 번 툴 사용하고 있나요?
1번 툴입니다.
1번 툴입니까?
1번 툴. 시작한 툴.
잡혔습니다. 지금 1번 툴까지 사용한 모습이죠, 이게. 그잖아요.
예.
네. 이제 다이아몬드 툴 사용하실 거죠?
예.
예.
됐습니다.
아, 예. 지금 이 다이아몬드 툴을 사용해서 최종 연마가 된 모습입니다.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는. 아, 예. 성능이 아주 우수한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변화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번 툴과 2번 툴을 사용한 홀의 면은 지금 보이시는 대로입니다. 1번 툴, 2번 툴 사용된 툴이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예.
여기에서 다이아몬드 툴을 이용해서 면이 어떻게 변해가는가를 보는 시간이 핵심적인 내용으로 보여지는데, 맞죠? 예.
예.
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뭡니까? 엔진 오일입니까?
엔진 오일입니다.
아, 예. 연상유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잖아요, 그죠?
예?
연상유가, 전동 연상유도 있던데.
예, 예. 상관없습니다.
예.